여전히 태백입니다. 오늘은 어딜 가볼 거냐? 삼육오 세이프타운, 산불, 지진,
풍수해 뭐 이런 거 체험해 볼 수 있는.
어,
근데 이게 가족과 함께 가는 어린이가 가면 좋은 테마파크인데 저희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정신 연령이 비슷하기 때문에
실제 블로그에는 아버지가 더 신났다는 제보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앞이라서 일단 가보겠습니다.
원래 여기 철암에서 석탄 탄광을 들어가 볼 수 있었는데 유월 삼십일부로 폐광이 되면서 지금은 이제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무료였어요. 네.
무료였대?
어, 진짜 그 갱도 들어가 보는 그게 있었는데 아쉽게 못 가게 됐고.
그럼 세이프 타운으로 고고싱!
가자. 어디로 가야 됨?
흡연 사이버 중독.
니 사이버 중독 치료 좀 해야 돼. 안전은 학습이 아니라 체험입니다.
사이버 사이버.
써라. 저는 빨리 써라.
음...
저는
에이 됐어. 뭐 이런 거라고.
아니, 니 써라고. 니 써야 된다니까. 나는 쉴 수 있는 단 삼십 초에도
<laughs> 아니 아니 니?
유튜브를 켰습니다. 니 말이야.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지장 찍어라. <laughs> 어, 여기 떴네.
근데 근데 미쳤나?
<laughs>
이렇게 공개 처형해버리면 어떡하는데 이거.
우리 웅이가 스마트폰에 갇혔어요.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지진. 지진지.
오. 매트릭스.
오! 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지진 순찰 용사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어, 바람도 불어.
모두 따라오세요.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저기 보이는 공터로 대피하십시오. 공터가 가장 안전합니다. 저는 또 출동하겠습니다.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건물이 곧 무너질 텐데요. 건물에 있던 모두를 구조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저희와 함께 대피소로 가시죠. 자,
음.
가자.
오! 오! 오.
진짜 옛날 차다.
What is 설해 체험관. Snow Damage Experience Center. 근데 왜 내 옆에 안 왔는데?
누가 이거 설레 체험하다 왔어.
지려버리.
아니 진짜 기분 나쁜데? 보이시나요? 누가 이거 저기 지렸습니다. 얼마나 무서우면.
우리 경기 잘하라고 어제 폭설이 내린 건가? <laughs> 조금 걱정되는데?
뭐가?
폭설 후에 이렇게 갑자기 따뜻해지면 눈사태가 나기 쉽거든. 뭐야? 겁내는 거야? 기권하고 싶으면 해. 난 갈 테니까. 팬들을 실망시킬 순 없잖아. <laughs> 겁쟁이들, 나 먼저 간다.
눈사태입니다.
얘들아, 잠깐만! 수호야, 날 구하려다 수호가 눈사태에 휩쓸렸어.
그럼 수호가 저 눈 속에...
수호.
야, 김수호 천사 괜찮아? 그럼 우리 아들이 그러겠지. 뭐라고 이씨. 오, 스키 탈래?
어? 어. 어린이 인형인데?
안에 어? 아, 일 번에 오른발 올려주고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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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씨, 뭐야? 와이씨, 와이씨. 와, 나 너무 무거운데? 이게?
또 뛰어나다.
아, 괜찮다. 어, 나 죽어버렸는데?
어?
바람처럼 비칠 때는 그래요.
아, 힘들다 이거. 아. 김수호 천사.
이런 거 꼭 먹어야죠. 돈가스.
니 진짜 신나 보인다.
가스 가스 가스.
너 거기 혼자 살아.
아, 너무 내리지 마. 아, 야, 야, 야. 피 한 통해 죽겠다. 풍수해 하기 전에. 설마 밑에 물이 채워지겠나?
<laughs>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가자 가자.
타세요.
빌런 나왔다, 빌런.
열려. 꽉 잡으세요.
갑니다.
지금처럼 수리가 났을 때
안, 안 괜찮아 보여.
<laughs> 근데 빌런 아저씨 없는데?
빌런 아저씨 사라졌어.
마침 때마침 나타난 빌런 아저씨. 양발은 못 대네.
언제 여기까지?
자, 조심하세요. 자,
야, 든든하?
오, 진짜 등대처럼 밝혀준다.
뭐야? 어, 아, 이거 너무, 이게 제일 세.
죽을 뻔했다.
어. 전혀 괜찮지 못하네. 다리가 보들보들거려.
대체로 하러 가야 돼.
대테라 하러 가자.
끝나고 피좀 먹을래?
피카츄 돈가스 먹으러 가자.
신입대원들 이쪽으로. 지금부터 임무 내용을 전달하겠다. 악명 높은 광역 테러 단체 신속히 무기고로 이동해서 미션에 필요한 장비를 수령하라.
아, 이쪽이 아니지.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을 바로.
오.
와, 이거 뭐야? 어?
아, 오. 눌러서 하고 싶은 거 누르시면 돼요. 그럼 나는 태양의 후예 버전으로 갈게.
그래.
태양의 후예 버전.
고인물 룩으로 간다.
고인물
<laughs>
다 같이 다음 장소로 빠르게 이동하세요.
어, 뭐야? 어, 이 뭐야? 디즈니랜드네.
어, 어, 뭐야, 깜짝아.
뭐야? 뭐야? 오?
오, 오. 파워레인저가 된 듯한데?
허, 허.
다 모였나? 나는 테러 진압부대 가디언즈 강훈 대장이다. 현재 엑스펙터 무리들이 중앙관제센터를 장악해서 최신형 무기의 설계도를 빼돌리려 하고 있다.
이거 보이나?
오늘은 꼭 잡고 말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목적은 인질 구출과 설계도 유출 방지다. 기습이다. 피해 상황은 어떤가? 괜찮습니다. 다만 바이크가 파손되어 진입이 어렵습니다. 지원팀으로 합류하겠습니다. 알았다. 진입! 구출하러 왔습니다. 모두 엎드리세요.
마지막 임무입니다. 지금부터 테러와 관련된 오엑스 문제를 풀어보며 테러 발생 시 행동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실내에 있을 때 방사능 테러가 발생하면 환풍기나 공기정화기를 사용하여 공기 중의 방사능을 제거한다. 정답은 X입니다. 테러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대피해야 하지만 숨을 공간이 없고 대피로가 차단된 경우 최후의 수단으로 테러범에 대항하여 싸워야 한다. 는 경우 주변 사람들과 합세하여 공격적이게 모든 임무를 완수하셨습니다.
테러범 퍼킹 킬.
나 총, 총 왜 안 주는데? 총 준다며. 내 총. 전기나 만들고 가자.
그럴까? 마지막으로 거기만 갔다 갈까?
그래.
전기체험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열난만큼 시원해지는 거네. 아니 발바닥 간지럽혔는데 잡아먹고 간지럽혀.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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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재밌었는데 마지막에 좀 아쉽네.
가족끼리 오면 참 좋을 곳입니다. 아이들과 가족끼리 오세요.
내가 봤을 때 남자 둘이 보는 거는 우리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소녀성은 똥 싸고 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출발해 보겠습니다.